이진숙은 사퇴하라!
지금 당장 사퇴하라.
방통위원장 자리에서 물러나십시오.
사퇴하십시오.
즉각 물러나기 바랍니다.
이 위원장은 공직자로서 자격이 없다. 책임있는 해결과 배상을 촉구하는 일본을 동맹국이라 칭할 정도로
그 천박한 역사의식을
면목 없는 처지가 되었지만 여기 계신 분들과.
이미 국제적 상식이 되어 있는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논쟁적 사안으로 여기고 침략전쟁에 대해 반성도 사죄도 없는 일본을 동맹국이라 칭할 정도로 비천한 역사인식을 가진 자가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라니, 그리고 오늘 임명되어 출근했다니 참으로 통탄할 일이다. 이 위원장은 공직자로서 자격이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지금 윤석열 정부는 초기에 5.18 민주화운동을 헌법 전문에 게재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많은 지속적으로 언론 관련된 장악을 위해서 임명하는 인사들을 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진숙까지 모조리 5.18을 폄훼하고 비난하고 최소한의 그 천박한 역사의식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는 상황을 왜 굳이 알면서도 이런 야만스러운 인사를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진숙은 사퇴하라!
자격 미달인 이진숙 방통위원장에게 다시 한번 세월호에서 별이 된 304명의 이름으로 촉구합니다. 방통위원장 자리에서 물러나십시오.
우리는 언론을 국민들에게 돌려주기를 원합니다. 언론이 권력의 사냥개가 되는 것을 결코 바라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사퇴하십시오.
사실 청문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들고 있는 상식을 초월하는 이런 많은 것들이 드러났지 않습니까? 5.18에 대한 것, 오염수에 대한 것, 위안부에 대한 것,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이진숙 위원장이 방송 탄압, 언론 탄압, 노조 탄압 등의 문제도 매우 심각을 하지만 오늘 여기 나와 계신 여러 분야의 시민사회에서 지적해 주시는 민주주의 가치와 질서를 무너뜨리는 이러한 사람이 방송통신위원장이 된다면 방송 독립을 위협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민주주의 근간을 무너뜨리는 사회적 흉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염려하여 시민사회는 이진숙 위원장 사퇴 운동을 지속적으로 벌여 나갈 예정입니다.